안녕하세요. 개벽뉴스입니다. 천지공사로 보는 세계 역사, 이번 시간에는 총각판, 실제 중일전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일전쟁은 1937년부터 1945년까지 벌어진 중국과 일본의 전쟁인데요. 그 시작이 노구교라고 하는 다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경비를 서는 중국군의 사진이 있어서 올려봤습니다. 상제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장차 일청전쟁이 두 번 일어나니 첫 번째는 청국이 패하고 말 것이요, 두 번째 일어난 싸움이 10년을 가리니 그 끝에 일본은 패하여 쫓겨 들어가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청전쟁이 두 번 일어났다라고 하셨는데 첫 번째 일어난 싸움이 1894년 그리고 95년에 일어난 청일전쟁입니다. 그래서 이때 일본이 이겼죠. 그리고 두 번째 일어난 전쟁이 바로 1937년의 중일전쟁입니다. 자, 이 판을 보면요. 먼저 씨름판으로 보면 애기판 다음에 총각판입니다. 그래서 총각들이 하는 씨름이고요. 그래서 한반도를 놓고 중일전쟁을 벌입니다. 그래서 중국과 일본이 서로 판을 대하고 소련과 독일이 각각 훈수를 두는 형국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국제기구로는 이 2차 대전이 끝난 뒤에 국제연합이 결성이 됩니다. 경과를 보겠습니다. 이 중일전쟁은요, 1931년에 만주사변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만주사변을 일으켜서 일본이 이 중국의 동북 지역에 이 만주국이라고 하는 괴뢰국을 건설을 하죠. 그러고 나서 이 중국 내륙 진출을 위해서 일으킨 전쟁이 바로 1937년의 중일전쟁입니다. 이때 발발이 어떻게 되냐면요. 베이징 교외 노구교라는 곳에서 이 용변을 보기 위해 사라졌던 일본군 병사의 실종을 구실로 해서 일본이 중국군을 공격하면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자, 그 경과는 베이징과 텐진을 일본이 점령을 하고 상하이까지 이제 확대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난징 대학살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중국은 국공내전이라고 해서 국민당 정부, 장제스가 이끌었죠. 그리고 공산당, 모택동이 이끄는 공산당이 국공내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당시 공산당이 거의 뭐 괴멸지경에 갔었는데 왜 일본이 쳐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국공합작을 벌이게 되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공산당 정부의 군사 물자를 제공을 하면서 이 공산당이 극적으로 기사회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뭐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는 이 장제스의 국민당 정부가 쫓겨서 대만으로 이제 피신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그런 중국과 대만의 사태라는 것은 사실은 이때 이 시작이 됐던 것입니다.
결과는 뭐냐? 일본은 중일 전선을 확대를 합니다. 동남아까지. 그리고 진주만을 공격함으로써 태평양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결국에는 미국에 이제 참패를 하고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죠. 자, 일본은 정말 승승장구를 합니다. 1931년 만주사변, 37년 중일전쟁, 그리고 동남아 전선으로의 확대 등 이제 승승장구를 하게 되는데요. 상제님 말씀에 보면 그러나 그들에게 한 가지 못 줄 것이 있으니 곧 어질인자라. 만일 어질인자까지 붙여주면 천하는 다 저희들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얼마나 잔혹하게 이 전쟁을 벌였는지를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사건이 이 난징 대학살인데요. 6주 동안 약 30만 명을 학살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뭐냐면 백인 목베기 시합이라고 해서 일본군 두 장교가 각각 몇 사람을 더 목을 베느냐를 놓고 시합을 벌인 거고요. 그것을 또 일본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마치 스포츠 경기 중계하는 것처럼 뭐 백인 참 해가지고 뭐 초기록이다, 뭐 기록을 깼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거죠. 이게 일본이 어떤 당시에 전쟁 상황에서의 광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문을 뭐 어른들만 보는 것이 아니잖아요. 청소년도 볼 것이고 아이들도 볼 것인데 그런 신문에 이런 목베기 시합을 중계했다라는 것만 봐도 일본이 당시 얼마나 한마디로 미친 짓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동남아를 점령을 하게 되고요. 이때 일본이 내세운 명분이 뭐냐면 대동아 공영권입니다. 그래서 서양 식민주의, 서양의 제국주의에 대항해서 이 동양은 뭉쳐야 된다. 그런데 일본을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동아시아를 침략해서 식민 지배를 삼은 거죠. 그래서 동양에서는 중일 전쟁이 벌어지고요. 서양에서는 세계 2차 대전으로 불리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1939년 그리고 45년까지 약 6년 동안 2차 대전이 벌어지는데 이 폴란드를 1939년에 독일이 전격 침공하면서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집니다. 이 경과를 보겠습니다. 당시에 독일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1차 대전의 패전국이었죠. 그래서 전쟁 배상금을 물고 뭐 공장도 팔고 기계도 팔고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경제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히틀러라는 이제 사람이 나타나서 나치즘으로, 전체주의죠. 나치즘으로 독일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939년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2차 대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유럽을 계속 점령해 나갑니다. 독일도. 그래서 프랑스도 점령하고 폴란드도 점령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소련을 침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선을 유럽과 소련으로 이제 나누게 되는데 소련 침공도 결국은 실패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이 미국이 주축이 된, 미영이 주축이 된 연합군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45년 5월에 드디어 소련에 의해서 이제 베를린이 함락이 되죠. 그래서 소련은 당시에 동유럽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고 미국은 자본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영국과 프랑스를 지원하면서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라고 하는 냉전 시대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연합이 창설이 되죠. 그래서 이 세계 2차 대전의 결과는 사실은 이 제국주의가 무너지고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라고 하는 양대 그 냉전 시대를 이렇게 낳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노르망디 상륙 작전인데요. 1944년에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에 이 연합군이 상륙을 해서 이 유럽을 탈환하는 첫 작전이 이제 성공을 하게 됩니다. 노르망디는 이제 프랑스죠. 그래서 이 영국은 섬이잖아요. 그래서 영국에서 프랑스로 대거 연합군이 상륙 작전을 벌이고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베를린을 먼저 함락한 것은 소련이었습니다. 그래서 1945년 5월 2일에 독일 국회의사당의 적기라고 하죠. 소련의 국기를 게양하는 소련의 붉은 군대 병사의 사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동베를린은 소련이, 서베를린은 미국을 비롯한 연합군이 이제 장악을 하면서 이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이 나뉘게 되고 결국은 독일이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독일도 분단의 과정을 겪게 되죠. 자, 일본이 벌어진 이 태평양 전쟁을 보겠습니다. 상기님 말씀에 일본 사람이 미국과 싸우는 것은 배사유를 범하는 것이므로 장강 80리가 불바다가 되어 참혹히 망하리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 선진문물을 전해준 스승과도 같은 나라를 치는 것은 이 배사유와 같은 것이므로 이 장강 80리가 불바다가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자, 먼저 진주만 공습을 보겠습니다. 당시의 상황은 일본이 동남아 전선으로 확대를 하는 과정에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일본을 억제하기 위해서 석유 금수 조치라고 하는 경제 제재를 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미국과 전쟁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고민하게 되다가 1941년에 이 태평양 함대죠. 태평양 함대를 무력화하고자 미국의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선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3,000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이 미국은 이제 대대적인 보복 공격을 하게 되고요. 전쟁이 벌어지고 태평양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동남아시아를 다시 이제 수복을 하게 되는 과정인데, 그러다가 1945년 8월 6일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폭을 투하하게 됩니다. 원자폭탄이죠. 그래서 이 원래 나가사키는요, 고쿠라에 투하를 하려고 했는데 구름이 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후 상황 때문에 나가사키로 변경을 한 것인데, 공교로운 게 뭐냐면 히로시마를 한자로 쓰면 광도가 되고요. 나가사키를 한자로 쓰면 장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장광 80리의 장광이 뭐냐면 이 나가사키와 히로시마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제님의 천지공사 그대로 불바다가 되어라는 말씀처럼 원폭이 두 발이 투하가 되면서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당시 히로시마의 이 원자폭탄 투하 조준점이었던 상생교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 히로시마 상생교를 조준점으로 했었는데 이 원자폭탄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옆바람이 불어서 230m 떨어진 히로시마 외과병원에 투하가 됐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역설적인 상황이죠. 여러 가지 이제 전쟁을 일으켰는데 일본이 그 과정에서 이 삼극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마지막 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곳이 이 상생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이 삼극의 전쟁을 끝내고 서로 상생하라고 하는 하느님의 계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전쟁 방지와 평화 유지를 위해서 국제기구가 설립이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국제연합이라고 하는 이 유엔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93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상제님의 천지공사에서 이 일본에 대한 천지공사였어요. 눈여겨볼 게 뭐냐면 일본의 침략열에 대한 상제님의 천지공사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본은 너무 강렬한 지기가 모여 있어 민족성이 사납고 탐욕이 많으며 침략열이 강한지라 그 지기를 뽑아버려야 조선도 장차 편할 것이요 저희들도 뒷날 안전을 누리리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 지기를 뽑는 공사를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환태평양 조산대라고 하는 그런 뭐 불의 고리 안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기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고 침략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 지기를 뽑는 공사를 보십니다. 그게 언제 보시냐면 이 태인 신방죽에서 보신 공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신방죽이라는 곳은 이 한자로 쓰면은 신호가 되죠. 그런데 이 신호가 이 고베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베의 한자도 마찬가지로 신호입니다. 그래서 1995년에 고베 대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고베시를 중심으로 한신 지역까지 이제 발생했던 대지진으로 6,300명이 사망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대지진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잘 아시는 것처럼 2011년에도 일본 도호쿠 지방에서 동일본 대지진으로 불리는 리히터 규모 9.0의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망자와 실종자만 2만여 명에 달하고 피난 주민은 33만 명에 이르는 그런 대지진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본의 대지진은 사실은 이 상제님의 천지공사에 의하면 그 지기가 뽑혀나가는, 지기를 뽑는 그런 공사에 의해서 이 두 번의 대지진이 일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